오늘은 예레미아 애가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 고난이 축복이 되려면입니다. 오늘은 예루살렘의 완전한 멸망에 대한 예레미야의 슬픈 노래입니다. 순금처럼 빛나던 시온의 아들들이 토기장이가 만든 질 항아리 취급을 받게 되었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이르니 인간은 그 본연의 잔인성과 폭력성을 나타냅니다. 좋을 때는 잘 포장하고 우아하게 살았지만 위기의 때가 오니 자신의 본 모습이 드러납니다. 바로 자기가 좋을 대로 행하고 살았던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산 것이 아니라 자기가 보기에 좋은 대로 살았던 크리스천의 말로입니다. 예레미야는 이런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을 소돔과 비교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왕으로 모시고 자기 보기에 좋을 대로 사는 것은 온갖 음란과 간음과 도둑질, 살인보다 더 큰 죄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교만함은 소돔의 음란보다 더 큰 죄입니다. 예레미야도 내 백성의 죄가 소돔의 죄악보다 무겁도다 라고 노래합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잘 믿는 듯 보이지만 속으로는 자신을 왕으로 모시고 산 사람들은 위기의 때에 그 빛나던 청옥 같던 모습이 숯보다 검어지고 뼈에 가죽만 남은 자처럼 비참하게 변합니다. 그런 자들은 자식들에게도 아무것도 남기지 못하고 오히려 자식들의 영혼을 죽여버립니다. 마지막에 예레미야는 자비로운 부녀들이 자기들의 손으로 자기들의 자녀들을 삶아 먹었도다 라고 슬프게 노래합니다. 내가 나의 주인으로 사는 교만은 음란이나 살인, 도둑질보다 더 큰 죄입니다. 그것은 반드시 더 큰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는 우리의 끔찍한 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기가 자기의 왕으로 산 사람은 교회 생활에서는 너무나 깨끗하고 청옥처럼 빛나지만 위기의 때가 오면 그때도 자기 마음이 시키는 대로 대응합니다. 하나님이고 신앙이고 다 내던지고 오로지 자기 좋을 대로 행합니다. 눈앞에 뵈는 것 없이 오직 자기 마음이 시키는 대로 미쳐 돌아갑니다. 결국 그렇게도 자애롭던 부녀자가 자기 자식도 삶아먹는 지경에 이릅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를 왕으로 모시고 산 자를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시고 이렇게 자기의 이기적인 본모습을 보게 합니다.
자기 자신은 물론이고 가정이고 자식까지 모든 것을 다 삶아먹는 자기 자신을 보게 됩니다. 내 보기에 정말 성실하게 잘 살았는데 모든 것이 무너지는 위기를 만나면 먼저 내 교만을 회개해야 합니다. 정말 교회 잘 나가고 교회 봉사 잘하고 남들보다 더 깨끗하게 살았는데 큰 고난을 만나면 그것을 통해 우리는 내 안에 교묘하게 숨어있던 교만을 찾아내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그 교만을 깨닫게 하기 위해, 그래서 우리를 더 크게 쓰시기 위해 우리를 고통의 불 사이로 지나가게 하십니다. 고난 중에 오직 그 고난만 바라보며 불평할 것이 아니라 치열하게 하나님의 깊은 뜻을 찾아야만 합니다. 그것을 찾을 때 그 고난은 우리에게 또 다른 축복이 될 것입니다.